근데 이 사람 일주가 무진이야.
신, 예,
예.
그리고 하나가 해수를 갖고 있어.
무, 진, 예.
어?
예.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 갑운현상이었나 뭔지 모르겠는데, 자, 무토는 주로 뭐야? 무토. 자,
물상론으로요? 아, 뭐,
그러니까 내가 주로 무, 어, 물상론으로 얘가 주로 뭘 상징해?
큰 땅.
큰 땅.
예.
큰 땅에 물상론, 그건 땅이 아니잖아. 그냥 그냥. 그러니까 큰 땅이 뭐가 있냐고. 큰 땅.
큰 땅? 벌판, 네,
자, 벌판, 대지?
예.
어, 우리나라에서 벌판과 대지로 얘기할 거야?
아니요.
큰 산.
큰 산,
쉽게 말하면 산.
네.
이거 뭐야?
용.
용,
합치면
용산.
어, 용산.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진도 용 아니야?
맞아요.
얘네들 뭐야? 백호대살.
백호,
추명가에서 내가 핵심이 뭐라고 했어? 백호와
음.
개강과 백호 개강, 그 다음에 뭐야? 귀문관살.
예.
예,
계산이 터져 안 터져?
터져요.
예.
이거 뭐야?
기문.
귀문,
어떤 귀신?
처녀 귀신,
자,
물고 늘어서 천천히.
처녀 귀신.
예.
예.
내가 처녀 귀신이라고 하면 이번에 가장 많이 죽은 사람이 남자 여자야?
여자.
여자,
여자. 이거 내가 물거 또 다시 뭐 표현한 거 뭐 있어? 물귀신.
물귀신.
물귀신,
물귀신 혼자 죽어?
아니요.
아니요.
같이.
같이, 예,
휩쓸어서 죽지.
예. 휩쓸.
휩쓸다.
예.
휩쓸어 죽는다. 됐지?
예.
예,
우리 다 배운 이론이야.
어, 저번에 배운 거. 예.
예, 예, 예.
어려운 얘기 안 해. 그래서 사주가 되게 무서운 게 그거야. 여러 사람이 죽은 거는 통수의 영역이지만 그거에 만드는 사람은 그, 그거와 관련되어 있다니까.
음.
그래서 배우들도 자기 작품이 사주에 나와.
어, 맞아요.
나중에 배우들 사주 해봐.
블로그 봤어요.
봤어, 봤어.
나와. 그러니까 내가 배우들 오거나 가수들 오면 어떤 노래 뜰까요? 그러면 나 다 그때
음.
그러니까 제가 머리가 이것도 그러니까 뭐 뭐지? 이번에 총리부터 뭐 그 청장, 그리고 누구지? 구청장.
예,
음.
딱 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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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는데 이분 보지, 아 그렇구나.
음.
근데 최고 책임자가 누구야? 아, 물론 대통령이지만 대통령 바로 책임지는 거 아니잖아.
예.
경찰청.
옛날에 왕이 왕 밑에 신하였을 거 아니야.
경찰청장, 예,
높으시나. 이분 아니지.
경찰청장.
강관이지.
아, 국토부 장관, 예, 아, 행정부 장관.
행정, 행정부 장관, 경찰 지배하는 분은 이분이야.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이분 사주 봤는데 어 팔자 좋네.
음.
사주 팔자 되게 좋아. 근데 무진가수 어우 그리고 이태원이라는 동네 있잖아요.
예.
이거는 지금 사건하고 관련인데 이태원의 이자가 하, 배나무 이자도 되지만 그 이자에 산이 있나? 그 리자의 의미 중에 하나가 산이 하나 있을 거예요.
예.
산. 그 태자가 어, 오향나무 리예요. 오향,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나무리.
예, 배나무, 예, 예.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가 그 태자가 칼태자나 편하나 뭐하나 뭐 건만하고 그런 말이 있고 원자가 그, 그 뭐지?
클태자, 예. 병원할 때 원자.
병원 원자도 사원이나 기생집 원자 그 원자 쓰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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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따봤는데 근데 이거는 그렇다고 무조건 이분 잘못이냐? 그건 또 아니지.
예,
단지 이분이 가장 핵심적인 가장 큰 위에 있는 분이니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예, 예, 예,
그쵸. 다 억울하죠.
억울하지. 근데 누군가는 책임져야 되잖아.
그쵸.
예.
뭐 그거죠 뭐.
책임을 져야죠.
책임은 지지.
자, 억울한 사람이 혼자 죽으랄까 여러 사람이 같이 죽으려고 할까?
같이 죽으려 하죠.
여러 사람 같이 보내가지고.
그치? 나 억울한데 씨발 누군가를 끌고 가야지.
음,
우리 맨날 서양 귀신 들고, 아니 맨날 일본 귀신 거잖아. 억울한 맨날 누구 데리고 가려고 그러잖아.
음,
원래 한국 귀신은 한 맺힌 거 풀어주면은 그래도 가.
음.
억울하면 씨발 같이 가야지.
일본 애들은
같이 가지.
왜냐 일본은 억울하거든. 이유 없이 억울하거든. 일본에는 어쩔 수 없어 억울해. 그래서 일본이 되게 웃긴 게 일본 일본
뭐, 뭐, 뭐. 일본.
일본이 왜 억울해요?
걔네 억울한 문화예요.
어, 어감이 많이 나서 어감 많이.
억울하다. 아, 그, 아니 일본 사회가 그래 억울해.
아, 맞아.
아,
그런 게 있죠.
걔네 얘네는 우리하고 틀리잖아. 억울한 문화인데 걔네가 되게 웃긴 게 우리는 개념이 잡힐 수 없는데 걔네는 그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홍령을 또 모셔.
억울한 거요? 아, 예, 오셔요.
그러니까 아니 사람 죽은 홍령을 모시는 게 아니고 억울하게.
억울하게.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하면 악신을 미. 우리식으로 말하면 악신인데 일본의 지금 독특한 문화더라고.
아,
그러니까 일본은 뭐 우리 뭐 전통적 뭐 좋은 신들 뭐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에 가서 신이 되신 분들도 막 하는데 또 하나 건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억울하게 죽은. 그러니까 이거 한풀이의 개념하고 틀려.
아,
이건 한풀이 개념이 아니야. 일본은 억울하게 죽은 사람을 모시는데 이건 한, 우리나라의 한풀이 개념이 아니야. 이거 어떤 개념인지 알아? 나 해코지 하지 말라고.
말할 거지.
응, 나 해코지 하지 말라고 모셔.
어, 가미가제 그런 사람 그런 거 얘기하는 거지.
뭐 그런 얘기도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지 말라.
아, 억울하게 죽어, 죽었으니까 나 한푸,
억울하게 죽.
아,
너 나한테 해코지 하지 말라고 모셔.
나한테, 나, 어, 어, 마, 아, 맞다. 그렇겠다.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 모신다니까. 우리 입장에서 그냥 한풀이만 해주잖아.
그쵸.
일본은 모셔.
우린 드러내질 않죠, 이건 또.
아니 우리는 한풀이 하면 끝난 거지.
음, 그다 끝내버리고.
아, 한풀이 했으니까 이제 나 갈게 인 거잖아. 일본은 아니야. 뭐야 씨발 누군가 계속 죽여야겠거든. 근데 나한테 잘 보이니까 죽이진 않는 뿐이야. 얘는 안 죽이지 다른 놈은 죽이러 가. 아, 이게 일본 문화야.
선생님, 이태원이 클테잖아요. 그러니까 무토가 크잖아요.
응.
그렇게도 봐도 돼요?
아, 그거는 의경을 그렇게 하시는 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맥은 아니다. 예.
근데 왜냐면 근데 태자의 의미를 다 보시면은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용가 이게 문제는 이거지. 큰 태자 나왔다 해서 무조건 그 그게 무조건
무토는 안, 예.
예.
무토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근데 문제는 이분 사주 보면은 무진일주 무 큰 산,
음.
예.
용, 용산이잖아.
음.
용산에서 뭐가 있다고?
처녀 귀신.
처녀.
음, 괴상한 일
그치? 그리고 처녀 귀신인데 내가 물귀신이라 했어, 했어, 했어.
했어요.
나 맨날 한 번 옛날부터 물귀신 했어.
예.
물귀신이면 사람 속이거나 뭐거나 억울해서 혼자 주-, 물귀신 혼자 죽어?
혼자 안 죽는다고. 예.
누군가 끌고 가지?
예, 예.
음, 불쌍해.
그냥 휩쓸린 거잖아.
민영이, 민영이 혼자 안 죽잖아.
아니 물에, 물에 휩쓸린 거잖아. 물에 휩쓸렸으니 누군가 잡아 안 잡아?
잡아요.
참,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할 말이 되게 많지. 나 할 말, 나 솔직히 말할까? 백분의 일도 안 하는 거야. 나 천분의 일도 안 하는 거야. 지금 하면 나도 나 이거 유튜브 올려봐. 또 이쪽 다른 쪽 애들이 날 얼마나 까겠어.
대통령이 근데 용산으로 옮겨서 그 맥도 그 그쪽으로 휩쓸린 것도 맞는 거죠, 아니에요? 그거?
일단 여기 끊.